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머리 제일 잘하는 미용실 도이서우입니다. 남자 커트 손님입니다. 모발 진단하겠습니다. 반곱슬에 숱이 많은 모발입니다. 파마머리가 아니고 곱슬입니다. 단점 하나, 뒤통수가 납작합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절벽인 뒤통수이고, 단점 둘, 머리가 nape 아래까지 길게 나있는 형태로 옆에서 보면 두상이 길어 보이게 됩니다. 한 뼘, 두 뼘. 목 밑에까지 길게 자라난 이 부분을 길어 보이지 않게 자연스럽게 커트하고 납작한 두상을 볼륨감 있게 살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시술 후 사진입니다. 납작한 두상은 커트로 동그랗게 잡아주고, 목 아래까지 나있던 머리 때문에 길어 보이던 두상은 적당히 자연스럽게 잘 정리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